예전 한 선비가 대보름날 주막에서 술을 마시고 집에 가던 도중 그만 길가에 드러누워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수군대며 손가락질 하였는데 마침 선비가 잠자고 있던 길가의 기와집에서 사내종이 나와 그를 보고 말했습니다.
아이고, 결혼한 지 하루밖에 안 된 새신랑이 이렇게 고주망태처럼 취하면 어찌한담. 누가 보기 전에 빨리 데리고 들어가야겠네.
그는 선비를 부축해 와서 신방에 들였습니다. 선비는 술에 취해 비몽사몽이라 전혀 그 일을 눈치채지 못했죠. 다음 날 새벽 신부와 함께 자던 선비는 목이 말라 깼는데 옆에 처음 보는 여인이 있는 것을 알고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대체 이곳은 어디며 당신은 누구요? 또 나는 여기에 어떻게 온 것이요?
그것은 오히려 제가 되물어야 할 판입니다. 선비님은 대체 누구시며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신혼부부 방에는 어찌 들어오신 겁니까? 그리고 제 서방님은 지금 어디 계신 겁니까?
두 사람은 옥신각신하며 서로 누구냐 되물었습니다. 사실은 이랬습니다. 결혼한 지 하루밖에 되지 않은 부잣집 망나니 도련님이 있었는데 그는 술을 무척이나 좋아하는 사람이었죠. 그가 바로 여인의 신랑이었는데 마침 선비가 술을 마신 날 그도 친구들과 같이 술을 마시다가 집에 들어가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때마침 선비가 그 집 문 앞에 취해 쓰러져 있었고 선비를 여인의 신랑이라 착각한 사내종이 그를 부축해 안으로 데리고 들어간 것이었습니다. 어두워서 잘 보지 못했을 뿐더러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신랑으로 착각한 것이었죠. 선비가 모든 자초지종을 말하자 신부는 그제서야 오해가 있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해가 있다고 해도 외간 남자와 하룻밤을 보낸 것은 사실이기에 여인의 머리는 복잡했습니다.
이것이 모두 다 그 종놈 때문에 벌어진 일이요. 나는 아무 잘못도 없단 말이오. 그러니 이만 집으로 가려 하는데 잡지 말고 보내주겠소?
여인이 나지막한 소리로 말했습니다.
저 혼자만 두고 어딜 가신단 말씀이십니까? 저희 둘은 하룻밤을 같이 보낸 사이입니다. 또한 제가 극구 부인해도 선비님을 데려다 놓은 종놈이 있어 마을에 더러운 소문이 퍼져나가는 것은 막지 못할 것입니다. 또한 소문이 퍼진다면 저는 환양년이라 손가락질 받으며 이 집에서 쫓겨날 테고요. 그러니 이왕 일이 이렇게 된 거, 이것 역시 인연이라 생각하며 살려고 합니다. 물론 여자의 도리로 보면 이 한 목숨 끊어 억울함을 호소할 수도 있겠지만 대대로 역관을 지낸 집안의 무남동녀로 제가 죽으면 늙은 부모님이 의지하고 살 곳이 없으니 죽는 것만 못합니다. 그러니 제가 선비님과 재혼하여 부모님을 모시며 하늘이 준 수명대로 살고 세상을 떠나고 싶습니다.
이에 선비가 말했습니다.
내가 일부러 저지른 것도 아니고 나쁜 마음을 먹은 것도 아니니 곤란해하지 않겠소. 당신이 그렇게 생각한다면 나 역시 천생연분이라 생각하고 당신을 평생의 배필로 맞이하겠소. 다만 내 나이가 아직 스물이고 과거를 치르지 않은 서생이니 당장 혼인을 하는 것은 도리가 아닌 듯하오.
그러자 여인이 말했습니다.
그러면 선비님과 떨어져 아는 곳에서 신세를 질 수 있겠습니까? 전 지금 당장 이 집을 떠나면 오갈 데가 없습니다.
선비는 한참을 생각하다 말했죠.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혼자 사시는 이모님이 계시는데 그곳에서 내가 과거에 합격할 때까지 지내는 것이 어떻소?
좋은 생각이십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저를 약혼자라 말하고 급히 이모님 댁에 데려다 준 후 집에서 알지 못하게 하셔요. 선비님이 오래지 않아 과거에 급제할 거라 믿으니 그때까지 서로 만나지 않고 있다가 합격한 후에 양가 부모님이 알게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선비 역시 좋은 생각이라 말하고는 어둠을 틈타 여인을 데리고 도망쳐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걸어 과부가 되어 혼자 사는 이모 집에 여인을 잠시 맡겼죠. 그녀는 손재주가 빼어났기에 이모네 집에 얹혀 사는 동안 바느질을 하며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밥값이라며 모두 이모님께 드렸죠. 과부에다 자식도 없어 혼자 살기 적적했던 선비의 이모님은 그가 데려온 여인을 친딸처럼 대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두 사람은 마치 모녀처럼 서로를 의지하는 사이가 되었죠. 한편 여인의 시댁에서는 아침에 며느리가 어디론가 사라진 것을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깜짝 놀란 시동생이 괴이하게 생각해 그녀를 찾으러 사방팔방 돌아다녔는데 간밤에 사내종이 술에 취한 선비를 방에 데려다 주었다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형은 아직까지 죽었는지 살았는지 감감무소식이었기에 그가 다른 남자를 형수의 방에 들여보냈다는 것을 알았죠. 그는 실수한 사내종의 경을 치라 말한 뒤 형수가 낯선 남자와 도망쳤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부모님께 모두 아뢰었죠. 하여 집안의 체면이 떨어질까 전전긍긍하던 시댁 식구들은 그 일을 철저히 숨기고 며느리가 갑자기 병에 걸려 죽었다고 둘러댄 후 화장을 지내버렸습니다. 모든 것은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죠. 한편 여인을 이모 집에 맡긴 선비는 집으로 돌아와 그녀를 한 번도 만나러 가지 않고 밤낮으로 부지런히 공부만 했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빠른 시일 내에 과거에 합격해 혼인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바램대로 실력을 쑥쑥 키운 선비는 몇 년 지나지 않아 과거에 급제했습니다. 그제서야 선비는 곧 아버지께 사실을 말씀드리고 그녀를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집에 이 사실을 알리려고 했는데 여인이 말했습니다.
아무런 증거도 없이 들어가 제가 살아있다 말하면 절대 믿지 않으실 겁니다. 오히려 사기꾼이라 욕을 얻어먹고 매질을 당할 것이 뻔합니다.
그러더니 그녀는 붉은 비단에 이불깃을 꺼내 말했습니다.
이걸 들고 가십시오. 이 비단은 제 조상께서 연경에 갔을 때 황제께 하사받은 아주 희귀한 비단입니다. 제 혼수로 어머니가 이 비단을 사용해 이불깃을 만들어 주셨기에 이를 보시면 바로 믿으실 겁니다.
선비는 여종을 시켜 여인의 집에 찾아가 그동안 있었던 일을 자세히 알려드리고 그 비단을 전하게 했습니다. 여인의 부모는 하나뿐인 딸을 잃고 망연자실하여 매일 힘들게 버티고 있었는데 여종이 와서 딸이 살아있고 곧 결혼할 거라 말하며 이불깃을 건네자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들은 소식을 들은 즉시 조금도 지체하지 않고 선비의 집으로 왔고 딸과의 감동적인 해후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부모님은 어째서 일이 이렇게 됐는지 딸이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알게 되자 탄식을 하며 말했습니다.
잠깐의 실수로 인생이 완전 뒤바뀌어 버렸구나. 그것도 타인의 실수로 인해 말이야. 안타까운 마음이야 말해 뭐라냐만 그런 일이 있고도 스스로 목숨을 끊지 않고 살아 있어줘서 고마운 마음뿐이다. 그리고 내 전 신랑은 그날 술을 마시러 나가서 아직도 돌아오지 않았단다. 주위에서는 호랑이한테 잡혀갔다는 소문이 무성하지만 진짜 호랑이에게 잡혀 먹었는지 술 취해서 개울에 빠져 죽었는지 알 수 없는 일이지. 결국 하늘이 도운 탓인지 과부로 평생을 지내지 않아도 되니 이 얼마나 좋은 일이냐. 거기다 나란 일을 하는 새서방도 얻게 되었으니 이것이 진정 전화위복이라 할 수 있겠지.
그리고 새 신랑이 된 선비를 보며 말했습니다.
우리 아이가 딴 마음을 먹게 하지 않아서 고맙네. 우리 두 늙은이는 이 모두가 하늘의 뜻이라 생각하네. 그러니 앞으로 잘 부탁하겠네.
여인의 부모님은 그리 말하고는 살림살이와 논과 밭 그리고 노비를 모두 선비에게 맡겼습니다. 그로 인해 그는 고을에서 제일 가는 부자가 되었죠. 부부가 된 두 사람은 평생을 싸우지 않고 잘 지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손도 많이 낳아 양가 부모님을 잘 모시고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이상 야담설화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